제가 공중에다가 드로잉을 하는 작업을 하는데, 동물은 관람객과 제가 함께 공감할 수 있는 매개체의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는데요. 안녕하세요. 저는 공중에 그림을 그린 조각가 이상수입니다. 제 작업은 일단은 3D 프로그램 안에서 작품이 만들어지고 프로그램 안에서 완성된 작품을 실제로 제작을 하게 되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는 작업입니다. 동물은 관람객과 제가 함께 공감할 수 있는 매개체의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는데요. 제가 공중에다가 드로잉을 하는 작업을 하는데 그것의 형상이 불분명할 때는 공감하기가 힘들지만 강아지나 고양이 형태를 삼았을 때는 그것을 보는 사람이 함께 공감하고 소통할 수 있는 유리한 매개체라고 생각합니다. 제 작품을 단순히 선으로 이루어진 작품이라고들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, 선은 맞지만 저는 그 선을 덩어리로 인식하고 작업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선이 얇았다가 굵어졌다가 마치 손글씨나 붓글씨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인데, 강약의 요소들이 있어서 보실 때 그 부분들을 자세히 보시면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저는 제 작품에 되게 뭔가 거창한 이야기나 메시지가 담겨 있다고는 생각을 안 해요. 보시는 분들이 보고서 저와 함께 공감하고 즐겁게 즐겨주시길 바라고, 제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즐겁고 자유롭게 작업할 수 있기를 바라는 소망 정도 있습니다.